샬롬, 10월 10일 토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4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바룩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바룩이 누구냐면 예레미야의 예언을 받아 적은 서기관입니다. 이 바룩도 참 녹록치 않은 인생을 살았어요. 예레미야가 적으라고 부탁한 그 하나님의 예언을 그대로 적었죠. 그런데 그가 적은 이 성경의 하나님 말씀을 여호야김 왕은 칼로 베어버리고 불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바룩의 생명까지도 위협했어요. 서기관은 그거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바룩은 다른 서기관들보다 이제 신실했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서기관으로서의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이 왕에 의해서 칼로 베어지고 불에 타고, 그 다음에 또 뭐 당시 최고 권력이잖아요. 왕이 자신의 생명 또 가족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었으니까 바룩이 참 뭐랄까요, 이렇게 삶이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부터 4절 5절에 하나님께서 그러나 바룩의 그런 어려운 상황이 처했을지라도 어디서든 바룩을 구원해 내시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뭐 세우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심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뽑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헐어버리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이거를 알아야 하는데 처음에는 많이들 신앙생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거를 이제 하다가 이제 차곡차곡 1년, 2년 이제 신앙이 이제 연수가 쌓이다 보면 그 쌓이는 연수만큼 교만해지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나도 노력을 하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말씀도 읽고 배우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런 사랑, 하나님의 그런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나의 노력과 내가 행했던 그런 것들을 기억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라는 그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에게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이제 붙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 나의 힘 이런 거를 조금씩 내세우다 보면 언젠가는 그냥 하나님은 약간 도와주시는 분이고 주체가 내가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바룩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바룩은 그냥 예레미야가 한 걸 적기만 했고 그 서기관으로서의 그 하나님 말씀을 잘 뭐라 그래야 되나요?
보존해야 되고 훼손시키거나 과감하면 안 되거든요. 그걸 하면서 그 위대한 여정 안에 있으면서도 물론 아마 인정받지 못하고 계속해서 핍박받아서 그렇게 교만에 빠지기는 어려웠겠지만, 근데 그 핍박을 받던 인정을 받던 그 위대한 일을 하고 그 큰 일을 하다 보면 교만에 빠지기 쉬운데 바룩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룩을 위로하시고 그 바룩이 이 생명을 어디서든지 내가 지켜주겠다 약속 하셨던 걸 보면 사명을 참 잘 감당한 것 같습니다. 바라건대 우리는 예레미야를 많이 기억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예레미야의 예언을 기록한 건 바룩이에요. 그죠? 바룩이라는 이름 아마 처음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성경을 읽었어도. 이런 걸 보면 이게 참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또 때로는 별 볼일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름 하나 기억되지 못하는 사소한 일을 할지라도 우리가 겸손해지고 또 뭐 거기에 또 막 이렇게 대충 살거나 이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올 수 있었고 그 신앙이 계속해서 명맥이 이어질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저나 여러분이나 누구나 상관없습니다. 이 땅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삶에서 얼마큼 인정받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하루하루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그리고 주님께 인정받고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마 바룩은 죽을 때까지 인정받거나 평안하고 평탄한 삶을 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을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다하는 모습에 하나님 계속해서 칭찬하시고 그를 책임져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루하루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할 때 그 사역을 감당해서 하나님과 또 우리 또 신앙의 사람들에게 많은 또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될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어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성실하고 정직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또 온라인에서 함께 만나시고요. 또 하루빨리 상황이 정리가 돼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십시오. 모두 화이팅!